나의 감사는
교회방역대책 제3단계에 따라 주일 예배를 비롯한 모든 공예배를 현장 예배로 드립니다. 주일학교 예배 또한 부서별 현장 예배로 드립니다. 출입구는 본당 입구 한 곳만 사용하며 교회 출입용 개인 QR코드로만 출입이 가능합니다. 교회 출입 시 강화된 방역대책에 따라 간이 후각 테스트, 손소독, 체온 체크, 마스크 착용을 의무적으로 실시하며 간격을 유지하여 스티커가 부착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현장 예배와 동시에 진행되는 실시간 온라인 예배는 동일TV 유튜브 사이트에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11월 13일 토요일 동일프로이데 평생교육원 크로마하프 연주단의 연주회가 복음센터 6층 아트홀에서 있었습니다. 11월 14일 주일 오후 예배는 동일 이단대책연구소 헌신예배로 드려졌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굳게 붙잡기로 다짐하는 도전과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동일교회 어린이대회 시상식이 11월 14일 주일 오후 예배 시간에 있었습니다. 말씀을 즐거이 배우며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는 믿음의 다음 세대를 위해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가나안 프로젝트를 위한 기도로 선교복지관이 잘 건축되고 있습니다. 교회 건축이 잘 진행되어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복음으로 지역사회를 잘 섬기는 장자교회의 역할을 잘 감당하도록 한마음으로 기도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